근데 애드온이라.
아, 아.
빨리 살려.
어.
Nuclear launch detected.
도맨 잡으면은 진짜 그냥 all kill 할 것 같은데?
아. 안 되겠다. 우리 아 우리 팀은 이기면 내가 내 거 뻐방 풀어줘야겠다. 제 거 뻐방 풀겠습니다.
<laughs>
또 도둑 두둑하거든요.
제발.
기운 냅시다 우리. 어, 우리 기운 냅시다.
오케이.
네, 다 푼다 오늘 뻐방. 야,
도맨 땡답 하려나?
어? 땡이다.
pylon 위치가
음,
땡이야 땡.
아 땡이네.
땡답 하네. 근데 영호, 영호가 땡 진짜 잘 죽이는데.
공룡 꺼내야 되겠다.
별로 위치도 괜찮네.
이거 가스인데?
음, 이거 무조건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와, 가스 개빨리 자랐어, 십이 대.
아 땡.
이거 영호 의식하고 있다.
근데 이거 one search one search? 제발 영호 형의 방향은?
영호, 영호 이거 의식하고 있어. 일단 새로?
어, 아 근데 열한 시? 아, 한 시.
근데 영호 무조건 엔서치 해가지고.
음, 무조건 근데 죽이려고는 할 것 같은데.
음.
이건 죽여야죠. 어쩔 수 없어. 너무 불리해. 일곱 시로 뛰어! 아.
아, 마린 취소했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응.
핵이 빠르니까.
어.
난 무조건 죽일 것 같은데?
너도. 가만 안 냅두.
봤다.
간다.
성우가 되게 느려.
출발한다. 띠띠 빵빵 띠띠 빵빵 가자. 일곱 마리.
개빨라 지금 팩토리. 진짜 빠른 거야 이거.
vulture 찍고 근데 천천히 가겠는데? 어, 코어 되게 느려 보이는데.
어, 이거 진짜 빨라 팩토리.
코어 느려서 천천히 간 것 같아요.
다 보고 있어가지고 투질, 투질 빌딩 같네.
오, 간다.
여섯 마리. 뭐 여섯 마리면 되게 조금 간다. 이거 운영까지도 생각하는 거네.
앞에 거까지 해서 칠, 일곱 마리긴 어, 원벌하고 애드온 달았는데?
음, 버리는 거.
머신섭 달았는데?
아니 이거는 그냥 무조건 죽인단 마인드네. 일단은 죽이긴 죽이고 그 다음까지 내다본 거 같은데?
죽었단 마이.
음, 넌 이미 죽어있다 야.
그, 그거 같아. 드라가 느리니까 그냥 원벌 찍고 원벌로 이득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마인 존나 빨리 받게.
마인까지 깔라고 하면.
와, 에스씨비?
봐봐. 아니 끝났어. 아니 막을 수 있어 이거? 못 막아.
가자 가자.
드라 뜨잖아 근데 이제.
아니, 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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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아니요.
아 근데 토스도, 토스도 버릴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이제 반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음.
아니 치킨. 어 뭐야. 블럭을 개잘.
아, 다 죽이죠? 어, 한 번 취소?
어, 아니.
벙커 취소! 아 못했다.
못했나?
아, 아!
올라간다고?
아 벌써 벌써 했어.
벌써 제발!
가도, 가도,
아, 아.
어, 들어가졌어!
가도!
어 드라 떴다. 드라 나왔다.
아! 아! 아!
드라 나왔다.
아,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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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니, 이게 원벌 애드온이랑 후속이 없어.
나이스. 아 근데 우리 마린도 마린도 없네. 아 이거 만약에 투, 그냥 vulture 찍었으면 끝났을 것 같은데. 애드온이라.
아,
빨리 살려.
들어만 가면 돼?
와, 근데 일꾼.
아,
어 vulture가 너무 늦... 아 탱크 나왔네?
아.
아, 너무 빨리 했나?
어 근데 에스씨비, 에스씨비가 겁나 세긴 해.
와, 개단단해!
아.
아 못 들어갔다. 근데 탱크 오긴 하거든?
아.
아니, 에스씨비 너네가 들어가면 안 돼? 어.
탱크 와서 끝난 거 아니야 어쨌든?
<laughs> 탱크? 어, 그러니까.
들어가줘!
아니, 에프디잖아, 그냥.
마린! 마린! 마린 들어갔다!
아니 들어가면 끝.
에프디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일꾼 더한다!
어 끝났네.
죽인다! 그냥 죽인다!
아, 이겼다. 인구수가, 인구수가 많이 앞서.
죽인다! 아, 이게. 뒤에 벌처도 있다.
아 그러네. 끝났네.
끝났다, 끝났다.
와, 카드영호.
어.
와, 미쳤어, 진짜.
와,
어. 근데 여기 마인까지 깔리면 토스 지옥이잖아.
묻힌 판단.
어?
와, 들어간다고? 아, 아.
와, 아!
아, 못 들어갔다.
와, 에스씨비 더 왔어?
안 빼요?
드랍까지 잡았다. 나이스.
<laughs> 이게 무슨 농민봉기야?
와.
어.
아니, 토스 로보 올리고 있는데 지금 뭐 옵저버 뽑을 돈도 없어, 이렇게 되면은. 나
토스트 일꾼도 없어. 다 털렸어. 와,
어, 어, 들어갔어.
일꾼도 없어. 끝났어, 끝났어. 와.
개지렸다 이거.
아니, 뭐, 이거 그냥, 이거 테란 본진 가리고 보면 센터 비비에스야, 그냥.
와.
<laughs>
<laughs>
<laughs> 지렸네 이거.
와, 나는 진짜 막,
와, 예비군이, 예비, 예비군이 미래다. 와.
막힌 줄 알았어.
아니 에스씨비가 아니 에스씨비가 진짜
Probe 잡혔다.
아니 우리 왜 이렇게 많아 애들.
세다. 아까 전에 probe 에스씨비 싸움 나 지는 싸움인 줄 알았는데.
에스씨비가 근데 말도 안 되게 세긴 했어. 아, 사업이 돼 있네, 드라?
어, 언제 또 사업을 했네?
아 근데 렉 너무 많이 걸리.
후속 탱크 찍었으면 좋겠다. 와, 이러면은 앞마당은 이제 공짜?
와
아, 인구수.
십삼인데?
어, 드라 잡혔어.
<laughs> 야, 역시다.
와.
여보야.